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여러분, 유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시편 말씀 백오 편 십칠 절 말씀에 요셉이 종으로 팔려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여러분, 무엇으로 요셉을 단련했다고요? 네, 말씀이 응할 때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요셉은 어떻게 단련되었습니까? 노예가 되게 했고 남의 집에 종살이하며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여러분, 이것이 말씀으로 단련시켰다라는 성경의 이야기의 내용인 것입니다. 노예로 팔려 종살이한 것, 모함을 받아 감옥에 들어간 일, 잊혀진 시간들. 그러나 그리하여 말씀이 저를 단련한 후에, 그 일 후에 그건 마침내 형들의 절을 받는 자리에 가 앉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자가 가는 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고, 그리고 그 백성으로 그 자녀로 삼으신 이상 그냥 내버려 두시진 않으십니다. 영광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완성시키시기 위해서 바로 간섭하시는데, 사랑의 간섭을 하시는데 그 일들이 나에게, 우리에게는 고통과 환난으로 보여지죠. 왜냐하면 바로 그것은 우리가 싫어하는 모양으로 간섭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것이 우리가 복되게 되는 길이고 훌륭하게 되어지는 그런 간섭이신데 우리가 느껴질 때는 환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우리의 욕심, 헛된 욕심을 가로막으시고 그리고 신령한 자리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리로 우리를 밀어놓으실 때에 그때에 순종하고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영광된 것, 거룩한 것을 이루시고야만 하는 그날까지 그 하나님 말씀이, 그 말씀이 나를 쉽게 단련하실 수 있도록 맡기십시오.
그리하여서 우리의 짧은 인생을 지혜롭게 보내셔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시고 순종하셔서 신자들 안에 만들어지는 거룩하고 영광된 것들을 보는 눈, 안목을, 비전을, 시야를 가지십시오. 우리가 아는 대로 신자의 이 복된 길만큼 자랑스럽고 신이라고 찬송과 감사로 가득 차 있는 놀라운 길은 따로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욕심이 하나님과 뜻과 배치될 때 일어나는 어려움들, 환난, 고난들을 잘 이해하셔서, 깊이 이해하셔서 지혜로운 인생을 사는 신자가 되라 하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권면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